화성시 송산면 지화리 저평가되어 있는 투자용 토지입니다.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임야입니다. 면적은 오백오십사 평, 매매가는 평당 구십오만 원, 총 오억 이천육백만 원입니다. 전곡 해양산업단지 앞에서 이 물건지까지와의 거리는 약 이 킬로미터 정도이고 진입도로의 폭은 약 팔 미터 정도라서 도로 현황은 아주 양호한 편이고 왼쪽으로는 다 한국수자원공사와 농어촌공사 소유의 토지라서 공부정리가 끝나면 도로 점용허가를 받아 앞에 가용할 수 있는 토지가 약 이백팔십 평이고 도로에 접한 접도면의 폭이 약 육십 미터 정도의 폭이라서 주기장이나 야적장, 애견카페 등으로 추천드리며 저평가되어 있는 지화리는 향후 많은 투자 수익도 기대할 수 있는 지역이라 투자 매물로도 추천드립니다.